기자회견 시작하겠습니다. 루원시티 공동대책위원회 위원장직을 맡고 있습니다. 오늘 기자회견을 하는 것은 내일 행정안전위원회에서 10시부터 국정감사가 있습니다. 그래서 루원시티 사업은 지금 감사원 감사나 행안부 감사 그리고 인천시 보도자료를 통해서 그동안 나올 수 있는 부분은 다 나왔습니다. 그 중에서 이제 사업의 첫 단계라고 할 수 있는데, 지금에 와서 왜 이거를 갖다가 확인하고 이것을 국정감사에서 근거를 요구하고 확인을 해달라고 하느냐 하면은 사업 인정이라고 하는 그 승인을 확인이 안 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그리고 당시에 이제 2006년도 이 고시문, 이 2006년도 8월 28일 날 이 고시문인데, 이 고시문을 가지고서는 사업 인정을 할 수 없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때 당시에 이제 도시개발 구역을 지정을 했는데, 이 도시개발 구역을 지정하는 것도 그 관계 행정기관의 장들하고 협의가 돼야지, 그리고 협의의 의견을 넣어야지 도시개발구역도 개발계획도 사업화 기본계획이나 이런 내용들을 갖다 넣을 수 있는 것이지, 그 관계기관의 장들하고 협의가 없는 상태에서는 이를테면 효력은 전혀 없습니다. 할 수도 없고요. 그리고 저희 루원시티 사업에서 가장 사업의 목적이기도 하고, 이 도시개발구역을 지정하기 위한 사업의 목적이기도 하고, 사업의 전제 조건이 경인고속도로 일반화하고 나서 직선화의 전제 조건입니다. 그리고 주변은 입체복합도시고, 그러면은 2003년도서부터의 이제 일반화하려고 추진했지만 실질적으로 경인고속도로는 폐지에 대해서, 일반화에 대해서 협의를 하거나 어떤 승인받은 사실이 없습니다. 그러면은 이를테면 이제 구역 지정을 하는 데 대해서 경인고속도로까지 포함을 시켜서 약 79,000제곱미터를 포함을 시켜서 구역 지정하는 부분도 사실상 정상적이라고 볼 수는 없는 겁니다. 왜? 경인고속도로의 인허가권을 가지고 있는 것은 국토교통부 장관입니다. 인천시장이 아닙니다. 그리고 거기에 지금 현재는 경인고속도로만 포함된 게 아니고 분부대도 있지 않습니까? 분부대 이전도 해야지 사업을 하시는데, 이런 기관의 장들하고 협의가 없는 상태에서 구역을 갖다가 지정한 거고, 그 다음에 이제 경인고속도로 관련해서 협의가 안 되다 보니까 계속 늘어지게 됐던 거고, 그리고 현재는 2014년도 2월 달에 인천시에서 보도자료를 배포하면서 실패한 사업이라고 감사원에서 실패한 사업으로 규정하고 재발 방지를 위해서 엄중하게 인사조치까지 통보를 받았다고 했을 때는 거기에 따른 주민들의 어떤 재산권 행사를 할 수 있게끔 인천시장으로서 복리사무를 갖다 관장하고 재산을 관리하는 인천시장으로서는 빨리 지체 없이 되돌려줘야 되는데 이거를 돌려주지 않고 지금 현재 그 사업적의 토지를 매각을 하고 있단 말입니다. 그래서 올 3월 31일 날도 토지 매각을 갖다가 하는 것을 갖다 취소하라고 해서 기자회견을 했는데도 계속 그 다음 절차를 이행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지금 이 고시 안에서 보면은 7번 항목의 토지 등의 생업과 그 소유자 및 공익사업을 위한 토지 등의 취득 및 보상에 관한 법률 2조 5호의 규정에 의한 관계인 성명 주소가 돼 있고 별첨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때도 첨부가 돼 있는 거는 토지조서입니다. 이를테면은 토지조서하고 물권조서를 갖다 같이 올라가야지 감정평가를 할 수 있고 이거를 갖다 수용할 수 있는 그 사업의 범위를 갖다가 정할 수 있는데 이 토지조서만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지금 현재는 이 서식이라는 부분은 다 구분이 돼 있습니다. 그 4호 서식이 있고 별지 4호 서식에 토지조서가 있고 별지 5호 서식에 물권조서가 있고 그 다음에 그 내용이 이제 확정이 돼서 시시계획 인가를 받을 때는 수용 또는 사용할 토지 세분 목록을 이렇게 해서 고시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인천시는 이 토지 조서를 가지고 사업을 갖다가 인정을 했다는 거거든요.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는 이제 지금 지역의 그 구의원 되시는 분하고 시의 시의원 이 경로를 통해서 요구를 하더라도 이것은 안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때 당시에 이제 그 재결 신청서 이게 이제 2008년도 10월 달에 1차로 해서 재결 신청서가 들어간 건데 여기에는 사업 인정의 근거 및 고시일이 도시개발법 9조 인천광역시 2006-151호 2006년 8월 28일 이 고시를 근거로 해서 사업 인정을 갖다가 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지금 현재는 그 제가 몇 년에 걸쳐서도 정보 공개를 통해서도 이 사업 인정의 근거 내부 서류하고 그 다음에 심의 근거를 갖다가 요구를 갖다 했는데 그것이 계속적으로 그 나오지 않고 있다가 작년 6월에 심의 서류는 이거다라는 부분에서 나왔습니다. 그거는 뭐냐면은 그 관계부서, 산하부서, 관계 행정기관의 장하고 협의한 부분이 빠진 관계부서 쪽하고 서구청 거기에서 그 협의 내용하고 도시계획위원회에서 심의한 근거를 가지고 사업 인정에 심의를 했다라는 거예요.
요? 동구청하고요?
그러면 앞서서 말씀드린 대로 관계행정기관의 장하고 협의가 안 되는 사항을 가지고 그 공람공고, 그 다음에 도시계획위원회에서 심의, 그리고 나서 그 구역 지정한 걸 가지고 사업 인정을 했다라는 거예요.
네네. 아, 네. 네네. 네.
그 지금 현재 사업 승인 부분은 안 나오고 있지만.
네네. 네네.
그리고 이제 제가 2009년도 4월 달에 행안부 감사에 신청하고 감사원 감사하고 이제 중복이 돼서 감사원 넘어간 부분에서도 이때 이제 그 여러 가지를 갖다 감사를 요구했지만은 그 중에 이제 하나를 갖다가 짚었어요.
알겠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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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행되는 진행되는 알겠습니다.
뭐냐면은 이거를 갖다가 하지 않으면은 사업이 진행한다고 볼 수 없기 때문에. 그래서 2009년도에 이제 그 감사한 부분에서는 그 8조 1항에 이제 이렇게 법률을 갖다 두었는데 도시개발구역 지정권자가 개발계획 수립하거나 도시개발구역을 지정할 때에는 관계행정기관의 장과 협의 후 시, 도, 도시계획위원회 심의를 거치도록 되어 있다. 그리고 추진 과정을 보면은 국토해양부하고 협의가 안 된 부분을 갖다가 그 감사에 표시를 했고, 그리고 그런데 인천광역시에서는 이와 같이 위 경인고속도로 일부 구간 폐지 등에 관하여 국토해양부와 합의되지 않은 상태에서 2006년도 7월 20일 도시계획위원회 심의를 거쳐 같은 해 8월 28일 경인고속도로 가정오거리 부분부지 86,567제곱미터를 포함한 위 도시개발 계획을 수립하여 도시개발구역을 지정 고시하였을 뿐만 아니라 공동사업 시행자인 대한주택공사에 위 개발구역 내 토지 및 지정물 보상 개시를 요청하였다. 사업인정이라는 부분은 없습니다. 그리고 6번 항목에서는 도시개발법 10조 규정에 따라서 위 도시개발구역 지정일인 2006년도 8월 28일에서 3년이 지난 2009년 8월 27일까지 경인고속도로 일부 구간 폐지 여부에 관한 협의가 이루어지지 않아 개발사업 실시계획 인가를 받지 못할 경우 그 도시개발구역은 해제가 된다 그랬어요. 그리고 지금 현재까지도 협의가 됐거나 승인을 받은 사실은 없고요.
그리고 그래서 감사원에서는 이제 조치할상으로 인천시장하고 대한주택공사 사장에게 주의를 줬습니다. 어떤 주의냐? 이 관계행정기관의 장하고 협의가 이루어지지 않은 상태에서 도시개발구역을 지정 및 개발계획 수립 등 도시개발 사업을 추진하는 일이 없도록 관련 업무를 철저히 하고, 대한주택공사 사장은 관계행정기관의 장간의 협의가 이루어지지 않은 상태에서 개발사업용 토지와 지장물을 보상하는 일이 없도록 개발사업 추진 업무를 철저히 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나라의 지방자치단체를 갖다가 관리감독하고 있는 감사원에서 주의를 줬습니다. 그렇지만은 현재까지 관계행정기관의 장하고 협의가 되지 않는 상태고, 그러면은 마땅히 공익사업이라는 부분이 추진되다가 사업이 잘못돼서 실패했을 때는 지체 없이 주민들에게 그 재산권을 갖다 되돌려줘서 그 재산권 행사를 할 수 있게끔 해야 되는 게 인천시고 인천시장인데 그 부분을 갖다 이해를 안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현재는 많은 사람들이 얘기를 갖다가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합니다. 이렇게 많은 시간, 12년 동안에 온 부분을 어떻게 거꾸로 되돌아갈 수 있냐. 그렇지만 사업 인정이라는 부분을 갖다 승인하지 않는 상태에서는 아무리 10년 아니 20년이 가더라도 그 부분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는 내일 27일 날 10시에 그 행정안전위원회에서 국정감사를 하고 있길래 다른 사항도 처음부터 끝까지 사항이 많습니다. 하지만 그 사업의 첫 단계라고 할 수 있는 도시개발구역을 갖다가 위법으로 구역 지정해놓고 그것을 근거로 사업 인정을 한 양 그 감정평가하고 재결 신청하고 건물 명도까지, 그리고 주민들은 어떻게 됐습니까? 길거리 내앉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로는 사업 지역이 망가졌고 생명과 재산과 그 다음에 인권 기본권 다 없어졌습니다. 그래서 내일 그 국정감사에서 많은 걸 원하지는 않습니다. 사업 인정의 근거가 있는지를 갖다 요구해 주시고, 그 다음에 지금 현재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위법성이 있는데 철저하게 확인을 갖다 국정감사를 해달라는 겁니다. 이상입니다.